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짠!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누님입니다. 혹시 제 구독자 여러분들 이 옷 기억 나시나요? 요게 전 지점, 서울 지점이 전체 1등을 해서 상금을 받은 걸로 단체 유니폼을 맞췄던 그 겨울을 따뜻하게 보냈던 그 의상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가 인천 청라지점 1층 전시장에서 당직을 8시간 이상 당직을 서는 날이라 에어컨 바람이 너무나 세요. 그래서 오랜만에 꺼내 입은 서울 지점에서 입었던 이 외투를 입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저주저 떠들어댔던 처음 인트로 TMI는 여기서 끝내고요. 오늘의 주인공 짠! 이거 보이세요? 안 보이시려나? 차만 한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G80을 준비했습니다. 그냥 G80은 아니고요. 바디에서 좀 다름이 느껴지지 않아요? 알려드릴게요. 제네시스 G80 3.3 GDI AWD 사륜구동에 프레스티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은 2019년 5월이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해서는 살짝 많은 편입니다. 계기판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94,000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 차량은 크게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도어 하나밖에 없는 무사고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데 판매 가격도 미리 알려드릴게요. 3,300만 원에 리본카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G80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옵션도 우수한 편이지만 얘가 아시잖아요. 딱 외면에서 느껴지는 전면부에 스포츠 디자인 컬렉션 2가 추가되어 있어요. 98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으로 앞에 이렇게 디자인 컬렉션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하면서도 예쁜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런 스포츠 디자인 컬렉션 2가 추가된 3,300만원에 판매하는 리본카의 제네시스 G80 간단하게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실게요. 사고 없습니다. 판금 하나뿐인 차량이에요. 제원 알려드릴 때 외관 모습 살짝 보여드렸지만 전체적으로 관리가 워낙 너무나 잘 돼 있는 차량이에요. 이 반짝반짝거리는 보닛 후드 보이세요? stone chip 스크래치 하나도 안 보여서 이 위에 조명이 비칠 정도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릴 손상 부분 전혀 없고요. 헤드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수석 휠에는 살짝 스크래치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양호해요. 앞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로 당장 교체 안 하시고 그냥 타세요. 흡연하거나 악취가 나는 차량은 판매 안 하는 리본카만의 냄새 케어 시스템 2등급 금메달 획득 차량입니다. 안녕.
<laughs> 썬팅도 아쉬움이 없죠. 뒤휠도 쫙 보시면 이 부분만 살짝 스크래치 손톱만큼 존재합니다. 뒷타이어 tread도 아직 양호한 편이니까 그냥 타세요. 운전석 뒤휠도 아주 살짝 스크래치, 운전석 앞휠도 아주 살짝이지만 양호한 편입니다. 당연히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짠! 뒷좌석 시트 사용감 거의 없고요. 그리고 중앙 뒷좌석 시트에 armrest 컨트롤로 위치하고 있어요. 열선 시트 가능하고 후석 커튼, 다이얼, 미디어 조정 버튼까지. Walk-in device부터 요거는 팩트가 이 차가 실내 가죽 시트가 주행거리가 9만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깨끗하다. 도어 trim도, 그리고 위에 보시면 대시보드 위에도 핸들까지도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가 않는 게 팩트예요. 엔진 스타트 버튼 AWD 제네시스 3,300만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정확한 계기판 주행거리는 94,484. Steering wheel도 확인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제네시스 타고 달려보실랍니까? Paddle shift, 후측방 차선 이탈, 후석 커튼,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전좌석 power window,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도 적용되어 있어요. 그 아래는 아날로그 시계가 위치하고 있고요. 공조기 버튼, 무선 충전 가능한 시스템의 키가 하나, 둘, 셋, 카드키까지. 드라이브 모드 변경, auto hold 전자 파킹, 양통풍, 양열선, 전방 주차 감시 센서, 카메라 around view, 그리고 컨트롤러 다이얼이 위치하고 있죠. 핸들 열선. 다이얼을 조작을 하면 중앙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이렇게 다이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블루링크 SOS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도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보신 차는요, 리본카에서 판매 중인 제네시스 G80 AWD 3,300만원의 무사고 성능 차량입니다. Dark gray 외장 컬러, 관리 상태가 우수하면서 앞에 말씀드렸던 디자인 컬렉션 2 아시죠? 요거 추가된 차량 찾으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 차량은 세상에 단 한 대밖에 없습니다. 출고하실 때 엔진오일 세트 교체는 물론이고요. 그 외 모든 점검 후에 다시 출고를 하니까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리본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날씨가 쌀쌀해서 양털 옷을 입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여전히 제가 일했던 서울 지점이 그립긴 하는데요. 정을 붙이고 열심히 청라지면서 달리겠습니다. 1등 해야죠. 전국에 10개 지점 수많은 남자 세일즈 매니저 이겨버리고 1등 한번 해볼랍니다. 그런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저는요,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 누님이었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
제네시스 3,300만 원.